봄이 오면 괜히 몸이 나른하고 피곤하다는 분들 많으시죠. 아무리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입맛도 없고요. 이러한 봄철 춘곤증은 음식으로 이겨낼 수 있는데요. 어릴 적 겨울이면 어머니가 해주시던 꼬막 무침 한 접시가 생각나네요. 김모락모락 나는 밥 위에 한 숟갈 올려 먹으면 쫄깃쫄깃한 식감에 짭짤한 감칠맛까지. 그 한 입이 피로를 싹 녹여줬던 기억 나시죠? 그 추억 속 꼬막이 사실은 봄철 피로 회복에 딱 좋은 천연 보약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꼬막의 효능부터 제대로 먹는 법까지 건강 꿀팁 가득 담아 소개해드릴게요. 꼬막 효능. 첫 번째, 타우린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탁월해요. 술 마신 다음날 몸이 무거울 때 이럴 때 딱입니다. 두 번째, 철분 가득. 여성분들, 청소년에게 딱 좋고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오메가쓰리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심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아연과 단백질 조합으로 면역력은 물론 성장기 아이들 발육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비타민 비십이와 셀레늄이 들어있어 피부 노화 방지, 에너지 대사에도 도움이 됩니다. 꼬막 언제 먹어야 제맛일까요? 십일월부터 삼월까지. 지금이 딱 제철 끝자락입니다. 지금이야말로 가장 살이 오르고 감칠맛이 최고인 시기죠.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더욱 주목해주세요. 백 그램에 칠십사 킬로칼로리로 고단백 저지방으로 포만감은 높고 칼로리는 낮아 완벽한 건강식입니다. 해감부터 부작용까지. 꼬막 해감, 귀찮다고 건너뛰면 큰일입니다. 깨끗이 문질러 씻고 소금물에 담가 검은 비닐을 덮고 세 시간에서 네 시간 맑은 물에 헹궈 마무리해주시고요. 모래가 씹히면 식감이 망하니까 꼭 이 과정 지켜주세요. 주의사항도 꼭 체크하세요. 통풍 환자라면 퓨린 성분 주의. 조개 알레르기 있는 분은 섭취 금지. 날로 먹기보다는 반드시 익혀서 드세요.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간은 약하게. 꼬막 맛있게 먹는 법으로 꼬막 무침은 간장, 마늘, 고춧가루, 참기름을 넣어 무치면 감칠맛 폭발하죠. 꼬막 비빔밥은 나물과 꼬막, 양념장을 넣어 비벼 먹으면 입맛 없을 때 제격이에요. 꼬막 초무침은 새콤달콤하게 무쳐 밑반찬으로 최고죠. 꼬막전은 달걀과 밀가루를 입혀 부쳐내면 아이들도 좋아하는 고소한 간식이에요. 지금까지 꼬막의 효능, 칼로리, 맛있게 먹는 방법 알아보았어요. 봄철 나른함, 추억의 맛으로 이겨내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생활건강 에디터 꽃데일리 건강생활이었습니다. 오늘도 향기롭고 아름다운 꽃과 같이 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